얘들아 안녕. 동금로그야. 맛있게 생겼지? 오늘 근데 있잖아, 대청소하는 날이야. 너네들 나 청소 자격증 있는지 알지? 나 청소일도 하잖아. 내가 청소 도사야. 너네한테 있잖아, 비법 보여주려고 카메라 켠 거야. 무조건 환기는 첫 번째야. 알았지? 응. 우리 이은이가 이건 나무 같은 거 있잖아. 새가 날라다니고 그래서 맨날 하루 종일 여기 쳐다보는 거. 그래서 맨날 열어놔. 그래서 열어놔 환기. 아 진짜 그냥 고양이 털 없는 데가 없어. 게으른 사람은 절대 너네들 키우지 말어. 응? 아 얘 좀 봐. 긁어달란 자리야. 내가 뭐 네 종이야? 청소할 때도 꼭 여기 앉아. 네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맨날 긁어달라 그러냐. 야, 너 털이야, 너 털. 아, 이 털자마자 조금 금방 살짝 했는데도 얘는 중독이 됐나 봐. 맨날 이게 긁어달라고 여기 앉는 거야. 엉덩이를 쳐 올리고. 해준 거는 네가 나 똥 싸는 것보다 더 있냐? 시원해갖고 그냥 고개 쳐들고 염병을 했어. 어머 징그러워 징그러워. 이렇게 긁어줄 때마다 털이 이렇게 빠져갖고 이거 뭐냐? 우리 윤이 얼마나 순한지 몰라. 나 개나 고양이들은 주인을 닮는다는데 얘는 재훈이하고 틀려. 진짜 순해. 내가 자고 있으면 나를 또 핥아. 팔 같은데. 또 질투해가지고 지랄하고 또 올라오네. 이 똥꾸야. 윤이를 이뻐한 꼴을 못 봐요. 첫 번째로 싹싹 막 난리치고 쓸지 말고 살살 먼지 안 날리게 막 고양이 털이 막 저 하늘로 올라가. 그래서 살살 해야 돼. 윤이 재훈이만 털이 빠진 거 아니야. 조정이도 털이 빠져. 위에 털 빠지 아래 털 빠지 나는 모르겠어 아주. 아 지가 목욕탕도 좀 이렇게 물로 싹 뿌리고 나와야 되잖아. 생전 안 뿌려. 내가 뿌리는 사람이야? 편집자가 이제 한통속이야. 그래갖고 여기 무슨 고추털 떨어진다 잔소리한 거 안 내보낼지 몰라. 나 가만 봐. 다음에 난 나오면 보면 알아 이제. 내가 잔소리한 거 많이 편집하더라고. 고양이 모래가 이봐요. 똥 싸고 오줌 싸면서 털면서 여기까지 털에다 묻혀갖고 오나 봐. 키우기 전에 진짜 생각해봐야 돼. 애기 키운 거하고 똑같아. 진짜 장난 농담이 아니야. 얘들아 나는 물티슈 한 번에 쓰고 안 버려요. 처음에 쓸 때는 TV 같은데 위에 닦아. 그 다음에 빨아갖고 바닥 닦는 거야. 이거 다 버리면 아깝잖아. 그래서 이게 한번 쓱 이렇게 이런 저 TV 다이 같은 거 이게 이런 데 틈새기에 또 왜 털 이렇게 묻었잖아. 바닥에 이렇게 닦아. 그럼 요거 닦아갖고 조금 뭉탱이 놔도 두세 번 쓰고 저기 이제 제일 마지막에 여기 신발 벗는데 창틀 그렇게 닦는 거야 이게. 절약 정신이.
엄마!
왜?
중요한 거 하는데 왜 그래?
야 오면 뭐 더라 이쑤시개 면봉 약 담배 이 연백 천백.
나 지금 이거 중요한 거야.
게임이 뭐가 중요하냐?
솔랭 중이잖아, 솔랭.
솔랭이 뭐야? 너 엄마 할 때 그런 거 신조어 쓰지 마. 이씨. 내 털 봐. 니 더러워 죽겠어. 고추털 꼬불꼬불한 거 저거 뭐야? 나가. 청소해야 되니까 나가. 진짜 청소해야 얼른 나와.
5분만 있다 해, 5분만, 5분만 엄마, 야, 안에 사람들이 있어.
얘네들 알게 뭐야. 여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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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봐라. 머리카락 좀 봐. 맞아. 탈모되기 1분 직전이야 그냥.
엄마 왜 손으로 해? 여기 나르왈 로봇 청소기 있잖아.
야, 네가 가르쳐줘야지. 사담만 놓고 우리 세대는 손이런 게 더 편해.
이걸로 하는 게 훨씬 더 편리해.
네가 나를 가르쳐줘야지.
엄마 이제 바닥 청소는 아예 안 해도 된다니까. 일로 와봐.
예, 처음에 할 때 이거 터치하는 거야?
아니 엄마 여기 터치 있지, 터치. 세상 버튼 쭉.
요거? 자, 오!
스마트 진몽 앱 물걸레 청소를 시작합니다.
아니 엄마 이러고 나온다니까 지가?
얘가 제대로 하긴 하냐? 오, 진짜 나오네?
지가 이렇게 나온다니까?
엄마야, 신기하다. 어머머머머머머. 야, 지금 구석탱이부터 어디 간다. 나는 이런 거 한 번도 아직 안 써봤거든?
아니 엄마 이러면 청소 끝난 거야. 알아서 걸레도 빨고 다 해.
얘가 화장실 들어가서 걸레를 빤다고? 야, 이거 아까 이거 고양이 털 이거 너무 이거 고장나면 어쩌냐? 이거 고장나면 어쩌냐? 그 뭉탱이 들어가서. 괜찮을까?
지가 알아 다 빨아들인다니까 지금?
오! 세상에 뭔 일이야. 진즉 좀 사주지 그랬냐, 재훈아.
지금 이 브러쉬가 제로탱글 롤러 브러쉬인데 이게 고양이 털도 안 엉키게 잘 빨아들이고 틈새까지도 다 흡입해.
어. 놀러버려?
지금 하나도 안 껴있지?
야야야, 야, 아까 그 고양이 털 어디 가버렸냐? 와따, 그거 야무지게 지금 이렇게 잘한다. 몇 년 전에 했잖아, 그 청소기. 여기 탁탁탁탁 저런들 막 이렇게 부딪혀갖고 기스가 나가지고 그때같이 탁탁탁탁 부딪히면 내가 손으로 해불고 말지. 이거 안 써.
엄마 이거는 그럴 필요 없어. 이거 다 피해 지가.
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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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야, 진짜 신기하다. 어머어머어머. 어머머머, 세상에 뭔 일이냐. 싹 빨아들여보네. 와, 진짜 이쁘다, 야. 기계지만.
엄마 이거 봐봐.
아, 참.
아니 엄마 얘가 다 먹어. 괜찮아.
사람처럼 먹냐, 그게?
얘가 그냥 알아서 닦고 알아서 세제로 빨고 열통으로 말려주고 향금까지 알아서 다 해. 대박이지.
진짜 엄마야, 세상에 상주자야. 오메.
이거 봐. 지금 더러워 안 더러워?
엄마, 야,
더럽지? 아니 이게 지금 걸레 빨고 있는 거야 엄마.
너는 샤워도 잘 안 하는데 얘 키운 거다 낫겠다, 진짜 나한테는. 얘가 더 훨씬 낫겠다.
엄마 얘가 지금 이거 걸레를 다 빤 거야. 물 봐.
어머, 더러워라.
어때?
엄마야.
엄마 이거 봐. 엄청 깨끗해졌지?
이거 하얘졌네? 기계가 지 스스로 빤다는 거야? 엄마야, 뭔 일이냐. 건조까지 되네? 청소 시간이 확 준다, 야. 바닥 쓸고 걸레 빨아서 닦으려면 하루가 다 가잖아. 근데 나 뭐 이럴 동안 얘가 알아서 착착착 하니까 얼마나 편하냐. 얘가 있잖아, 로봇 청소기가 지 알아서 착착착 하거든. 나 이거 이런 거 이거 딴 일 해도 되겠어. 지금 오늘부터 시간이 이제 남아돌아. 나 이거 해놓고 어디 가야 되겠어, 나. 아, 나 고양이 새끼들 나 지겨워가지고 나갈란다, 야. 애들아, 오늘 내가 생각보다 진짜 빨리 끝났거든. 고양이 새끼들 지겨워갖고 난 나가볼 거야, 진짜. 야, 오늘 같은 날 진짜 혼자서 나들이 가는 거야. 이럴 때 가지 언제 가냐. 너네들도 같이 가자잉. 내가 지금 참외를 놔두고 하면은 고양이 털 묻을 수 있어서 이거 먹어버려야 돼. 너도 먹어. 한 입, 두 입, 셋, 네 입. 너네 배부르지? 그만 먹어. 아, 나 지금 말이야 바빠. 빨리 나가야 돼. 근데 있잖아, 재원 새끼가 이렇게 이상하게 제목을 지어놨다. 일간 스포츠에. 제목이 마음에 안 들어.
야, 연예인병 나 아니야. 연예인병 아니야. 나오는 거야? 얘들아, 여기 어딘 줄 알아? 고양이 많은 데 온 거야, 여기. 나는 종종 와. 아하, 이거 이쁘다. 얘 좀 봐. 140마리래, 140마리. 얘들이 순하네, 순해. 얘네들은 호랑이 같다, 호랑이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세수하는 거야? 너는 잠자는 거야? 얘 좀 봐. 얘 상자 좋아하나 보다. 몸뚱이는 커가지고 작은 상자 안에가 들어가 있네. 우리 집 애들도 두 마리 다 상자 좋아하는데. 똥꼬 하지 마야. 왜 똥꼬 핥으냐? 야, 똥 쌌나, 얘? 아우, 귀여운 거. 아이고, 귀여운 거. 여기 우리 제니 좀 비슷하네, 얘도. 아니, 왜 뭐니, 똥구멍만 핥고 이런다고 하고 있네. 자냐? 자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내가 오라 그랬어. 너 초대도 안 했는데 딱 네가 먼저 오네. 아이고, 이쁘다. 아이고, 이쁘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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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라. 아이고, 이쁘다. 얘가 왜 이 또 가운데로 파고드냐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. 너네 예쁘지? 얘? 얘도 또 엉덩이를 나한테 문지르려고 그러냐. 아이고, 예뻐라. 엉덩이가 그냥 펑퍼지만 하냐. 그냥 만질만 하다, 야. 자. 야, 흰둥아, 얼른 먹어, 이렇게 같이. 이거 먹을래? 아이고, 예뻐라. 아이고, 예뻐라. 아, 얘 웃긴다. 바닥에 뿌리지 않고 손에다 중개 먹네. 얘네들 맛있다고 소문냈나? 다 데리고 왔네, 친구들을. 자, 니 먹어볼래? 아이고, 이뻐라. 여기 있다. 야, 야, 야. 그 청소기가 청소를 해준 바람에 빨리 끝난 거야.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많아. 너네들하고 난 놀아서 너무 좋다, 야. 꽃 예쁘지? 낮에는 덥던 여기는 산이라 시원하다, 야. 안 더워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완전히 호랑이다, 야. 호랑이. 호랑이 새끼. 아이고, 이뻐라. 야, 이렇게 귀여운 거 어딨어? 다리가 이렇게 짧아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왜 이렇게 이거 다리가 짧냐? 고마워. 건강해라. 이. 아, 너 정말 편하게 있구나. 야, 만져도 돼? 만세 부르고 있네. 아이고, 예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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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품하네. 나 사실 카메라 때문에 잘 못 만졌어. 그러니까 실컷 만지고 집에 가서 나 참외 하나 먹고 또 이제 잘 거야. 나 하루에 두 개는 먹어야 돼, 참외. 얘들아, 너네 먼저 들어가. 동금로그 끝. 꺼진 거야, 안 꺼진 거야? 아이, 카메라 성가서 죽겠다.